아무것도 생각하지 마. 넌 아무 말도 꺼내지도 마, 마. 헤어, oh, 그냥 내게 웃어줘. Yeah.
난 아직도 믿기지가 않아. 이 모든 게 다 꿈인 것 같아. 에어, 어, 사라지려 하지 마. Yeah.
Is it true? Is it true? You, you 너무 아름다워 두려워.
Untrue, untrue. You, you, you.
곁에 머물러 줄래? 줄래? 내게 약속해 줄래? 줄래? 손대면 날아갈까 부서질까 겁나 겁나 겁나.
시간을 멈출래? 이 순간이 지나면 없었던 일이 될까 널 잃을까 겁나 겁나 겁나.
Butterfly, like a butterfly. 마치 butterfly, but butterfly처럼.
Butterfly, like a butterfly. 마치 butterfly, but butterfly처럼.
넌 마치 butterfly, butterfly, butterfly. 멀리서 훔쳐봐 손 닿으면 널 잃을까. 이 칠흑 같은 어둠 속 날 밝히는 나비 효과. 네 작은 손짓 한 번에 현실을 잊어 난.
살며시 쓰라르는 바람 같아. 살포시 표류하는 먼지 같아. 넌 거기 있지만 왠지 닿지 않아 스타. 꿈 같은 넌 내게 butterfly high.
Untrue, untrue. You, you, you. 곁에 머물러 줄래? 줄래? 내게 약속해 줄래? 줄래? 손대면 날아갈까 부서질까 겁나 겁나 겁나.
시간을 멈출래. 이 순간이 지나면 없었던 일이 될까 널 잃을까 겁나 겁나 겁나.
심장은 메마른 소리를 내. 꿈인지 현실인지 알 수 없네. 나의 해변에 카프카야 저기 숲으로 가지 말아줘. 내 맘은 아직 너 위에 부서져 조각조각 까맣게 녹아 흘러.
난 그냥 이대로 증발하고 싶어.
이대로 증발하고 싶어. 내 사랑은 영원인걸.
It's a free for you, baby.
곁에 머물러 줄래? 줄래? 내게 약속해 줄래? 줄래?
손대면 날아갈까 부서질까 겁나 겁나 겁나.
시간을 멈출래 이 순간이 지나면 없었던 일이 될까 널 잃을까 겁나 겁나 겁나. Butterfly, like a butterfly, 마치 butterfly, but butterfly처럼.
Butterfly, like a butterfly, 마치 butterfly, but butterfly처럼.